안녕하세요. 제이브로 차팡의 정혁입니다. 이번에는 하이브리드 스피커 무 모델입니다. 디젤 모델은 아직 현재 이제 출시가 안 되고 있는 상황 때문에 디젤 모델은 좀 제외를 하고요. 하이브리드, 그 다음에 가솔린 두 가지 형태의 모델이 지금 출시되고 있습니다. 하이브리드와 가솔린 모델은 트렁크가 아예 두 개가 다릅니다. 아예 다르고, 그리고 스피커 U 모델과 스피커 무 모델의 디자인이 다 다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경우의 수가 총 네 가지가 나옵니다. 이제 하이브리드 스피커 유무, 가솔린 스피커 유무 네 가지가 총 나오고요. 트렁크 도어 매트, 가솔린과 하이브리드가 좀 다릅니다. 모양이. 고객님이 이제 구매하신 차 종의 선택을 정확하게 하셔가지고 스피커 유무, 연료 타입에 따라서 도어 매트가 좀 달라지니까 요거를 좀 명확하게 구분하시고 좀 구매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옵션 중에 플래티넘 옵션이라고 있어요. 플래티넘 옵션을 선택을 하셨으면 스피커 U 모델이고요. 플래티넘 옵션을 선택을 안 하셨으면 스피커 무 모델입니다. 그래서 옵션에 따라서 잘 선택하셔가지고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바로 좀 장착을 좀 시작할 건데요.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모양도 다르지만 이 열도 가솔린과 좀 달라요. 저희가 일전에 지금 찍어 놓은 일 탄 같은 경우에는 가솔린 모델인데요. 가솔린 모델 이 열이랑 또 하이브리드 이 열의 모델이 다르다 보니까 선택하실 때 잘 맞게 좀 선택을 해 주셔야 돼요. 저희가 이제 이 열은 동일한 부분이기도 하고 설치하는 방법이 간단해가지고 이번 이제 스피커 무 모델 이 탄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만 집중적으로 좀 설치하는 영상으로 좀 보여드릴 거고요. 지금 보시면 하이브리드 운전자석 라인은 스피커 유무가 동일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스피커 U 모델이신 분들도 운전석 방향 쪽은 이 모델의 디자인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우선 사이드 이제 장착을 할 건데요. 동일하게 기준점을 좀 잡겠습니다. 기준점은 요렇게 요렇게 가운데를 기준으로 좀 해서 가운데 여기를 이렇게 기준점으로 좀 잡겠습니다. 잡으실 때 요렇게 가운데를 모양을 딱 기준점을 좀 잡고요. 위에 라인을 여기 맞춰서 이렇게 선에 맞추겠습니다. 이렇게 우선 위에만. 그리고 앞쪽도 동일하게 이렇게 기준점 선을 좀 맞출게요. 휠하우스 라인을 보시면 휠하우스 라인이 굴곡이 심한 편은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휠하우스 라인만 맞춰가지고 끝에 맞춰서 이렇게 눌러서 붙여주시고요. 이 안쪽 부분이 좀 굴곡이 있어요. 이렇게 안쪽으로 타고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잘 붙여주셔야 되는데요. 붙이실 때는 이 안쪽을 이렇게 끝까지 쫙 밀어 넣겠습니다. 이렇게 밀어 넣고요. 그리고 엘이디 등 라인을 맞추시고 아래쪽으로 좀 심하게 꺾여요. 네, 요렇게 안쪽으로 밀어 넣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살짝 여기가 이렇게 각도가 진 게 있어요. 각도 있는 부분을 안쪽으로 밀어 넣어 주셔야 돼요. 밀어서 넣어서 이렇게 딱 맞게 장착을 하겠습니다. 네네, 이렇게 장착을 했고요. 이쪽은 보시면은 제가 이제 일 탄에서도 얘기 드렸지만 요 끝부분 라인을 딱 맞추지 마시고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, 오 밀리미터 정도 안쪽으로 넣어서 좀 장착을 할게요. 이렇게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면 트렁크 센서에 절대 걸리는 일이 좀 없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운전석 쪽 장착을 완료했고요. 보시면 지금 뭐 고리암부터 시작해서 엘이디 등, 의자, 레버, 공조기, 그 다음에 트렁크 수납함 고리할 수 있는 것들 요거까지 다 사용이 가능하시고요. 이제 반대편 설치하고 마지막으로 체크포인트 몇 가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. 제가 다른 영상에서는 얘기를 좀 드렸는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다 띄어서 장착을 하지만 이제 구매자분들께서는 이거를 뭐 자주 해보거나 이런 건 아니시기 때문에 붙이시는 부위만큼 먼저 좀 띄셨다가 한 번에 다 띄시지 말고 좀 붙이는 부위를 이렇게 밀어가면서 떼시는 게 가장 좋아요. 그러면 이제 보조석 방향 사이드 매트를 장착을 좀 해보겠습니다. 운전석 방향과 동일하게 요 가운데 부분을 기준점으로 좀 잡을게요. 하시는 방법은 똑같아요. 가운데를 기준점으로 잡으시고 이렇게 라인을 딱 일자로 좀 맞추겠습니다. 그러고 나서 앞에 요 라인을 맞출 거고요. 똑같아요. 휠하우스 라인을 먼저 잡을게요. 휠하우스 라인을 먼저 잡고 요걸 이렇게 좀 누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잡고요. 그리고 이 뒤쪽을 뒤로 확 당겨 주셔야 돼요. 여기 보시면 이 뒤쪽이 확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뒤쪽으로 확 밀어서 넣어 주셔야지, 안 그러시면 잠깐 좀 우는 부분이 발생할 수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안쪽까지 확 넣어서 누르겠습니다. 그리고 동일하게 요 라인 맞췄고요. 이쪽도 똑같아요. 반대편 보시던 같이 여기 약간 이렇게 접히는 부분이 있어요. 접히는 부분에 모서리 기준점을 해서 안쪽으로 넣어 주셔야 돼요. 네, 이쪽 부분도 반대편도 동일하게 이렇게 영 점 오 센티미터 안쪽으로 좀 넣어가지고 장착을 좀 완료했습니다. 이렇게 하면 다 장착이 좀 완료됐고요. 한번 이렇게 이제 한번 만져보세요. 만져보시고 이게 약간 들뜨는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체크도 한번 해주시고, 저희가 매트 구매하실 때 같이 넣어드리는 보드리 깍두리 세트가 좀 있어요. 열다섯 세트가 들어가 있는데요. 그걸 이용해 가지고 약간 들뜬 부분을 보강을 해주시면 좀 단단하게 장착이 좀 가능하십니다. 아까 제가 언급드렸던 이제 보들이랑 까끌인데요. 저희가 이제 구매를 하시면 요게 이제 열다섯 개씩 들어가 있어요. 안에. 보수 공사를 하실 때 요걸로 좀 해주시면 되는데, 제가 이제 예시를 좀 들어가지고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눌러 보시면 여기가 좀 약간 좀 이렇게 원단이 좀 떠 있네요. 네, 요 부분을 이 두 개를 이렇게 붙이셔가지고요. 요렇게 이제 지금 모양이 나왔고요. 요 부분에다 붙일 거예요. 이렇게 넣으시고 이렇게 해서 꾹 누르겠습니다. 누르실 때 한 삼 초에서 오 초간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. 손에 좀 온기를 가지고 이제 이렇게 눌러주시는 게 가장 좀 잘 붙어요. 이렇게 이제 뜨는 부분이 없이 이제 잘 붙은 걸 이제 보실 수 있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보수를 해주시면 되세요. 네, 이제 마지막으로 바닥 매트를 장착을 할 건데요. 제가 이제 투싼 첫 번째 편, 가솔린 편 찍을 때도 얘기를 드렸지만 여기 옆에를 이제 좀 봐주세요. 여기 보시면 요 바닥 매트 원단 부분이랑 여기 안쪽에 여기 보이시죠? 지금 요 라인이 맞물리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. 지금 투싼 같은 경우에는 이 자체가 워낙 타이트하게 나오기 때문에 공간이 좀 없어요. 그래서 요거를 사용하시는데 이렇게 사용하시는데 약간 걸림이 이제 발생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요 부분을 이렇게 최대한 열릴 수 있는 구조로 좀 이렇게 오픈을 해 놓은 거예요. 한번 장착 좀 해보고 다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저희가 완전히 간섭은 없다고 좀 얘기를 하기는 좀 어렵고요. 살짝 이렇게 간섭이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. 아무래도 매트 두께 때문에 발생하는 부분이라 요거는 좀 양해를 좀 부탁을 좀 드리고요. 장착은 다 완성이 다 됐습니다. 지금 이전에 오셨을 때 저희가 이 열이랑 도어매트까지 미리 다 장착을 해놔서 사이드 장착하는 걸로 영상을 좀 마무리를 할 거고요. 구매하실 때 항상 스피커 유무와 연료 타입 잘 확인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.